어? 아니, 오빠 안
뭐야, 별게 다 들어있었네? 무거운 거 했다면.
키즈 로브도 있나요? 네? 애기 유아용.
엄마 것도 다섯 개, 내 것도 다섯 개.
응, 해보자.
봐봐.
응.
세볼게 내가.
내가 났나? 너무 맛있겠다, 그치?
어, 나 이거.
어쩔 수 없지.
응, 이거까? 이렇게.
늑대 인간인가?
다 먹었죠.
응.
나 키위 음료수 먹고 싶어.
응?
키위.
키위 이따가 하나 더 줄게. 일단 그거, 요거 빵이랑. 와, 오징어도 맛있겠다. 오늘 메뉴 다 마음에 들어. 맛있겠다.
The, the kite, the, the Lego.
The robot.
문이 닫힙니다.
여기 진짜 사람 되게 많네. 웬일이야.
돌아와서 잠깐 복직했는데.
와, 이거야?
응, 이거 좀, 좀,
봉숭아물? 거기 아, 안 아파?
아, 일부러 약하게 했어요. 살짝. 너무하면 그거.
어?
난 안 먹고 싶어.
치킨?
응, 고추 들어있잖아.
아까 먹는다며. 고추 안 들어있어.
고추. 근데 좀 매워.
어, 괜찮아.
음,
케첩 찍어 먹으면 돼.
작은 거
보자. 어디 앉을래? 저기 앉자, 저기. 지안아, 저기. 아니, 아니, 저기, 저기, 저기. 저기, 너 저거, 저거 보여서 그렇지. 거기 앉을 거야?
여기도
두든, 두든. 쭉! 오! <laughs> 물 들었어요! 물 들었어, 물 들었어. 노랗게 물 들었어, 지안아. 봐봐. 어때? <laughs> 이게 봉숭아 물든 거야.
노란색이 아니야.
응, 너의 첫 봉숭아 물이다, 지안아. 감사합니다.
나 과자 먹고 싶어.
아니, 치킨 먼저 먹고. 카드 같은 달달한 소스 있어요?
머스타드, 머스타드 소스요? 아, 갖다 드릴게요.
아, 네, 감사합니다.
케첩이랑 머스타드 둘 다 드릴까요?
네, 감사합니다.
근데 나는 매미.
와, 치킨 맛있겠다. 뜨거울걸, 지금?
아, 뜨거워. 여기다 뿌려?
응?
뿌려?
여기다가 지안이 치, 먹고 싶은 치킨 내려놓고 뿌려. 그것도 엄마 거야? 엄마 하나씩 주세요.
하나씩 주고 있잖아. 으아, 이렇게 큰 걸 엄마가 먹을 수 있어.
<laughs>
으.
아니야, 아니야. 그만 주. 봐라. 그 혀만 살짝 대봐.
어, 어, 뜨거워라.
왜? <laughs>
여기 놔드릴게요.
감사합니다. 먹어. 뭐라고 하는 거야?
음, 음, 음.
<laughs> 되게 행복해 보인다, 너.
매미? 쾅쾅쾅만.
가자.
뭐야?
응? 이거 하나는 오빠 거야.
왜?
선물이야.
왜? 응.
응, 와봐. 하나는 오빠 거, 하나는 내 건데.
뭔데?
빨리 따봐. 짜라짜짜. 응.
실바?
괜찮지? 괜찮지?
상상이 된다.
응. 근데 이거, 이, 이게 사이즈가, 이거 원래 시프레가 반 사이즈 up해서 신어야 되는데, 오빠 발등이 두꺼우니까 한번 신어봐봐.
뭐랄까.
어? 아니, 오빠 또 저번처럼.
딱 맞는데? 근데 비 맞으면 안 되는 거 아니야?
아, 비 맞으면 안 되지. 가죽이니까. 근데 비 오는 날은 당연히 못 신지. 가죽인데. 비 오는 날은 저거 다 떨어지는 슬리퍼 신어.
어, 이렇게 해도 되네.
웃기네. 나는 이거, 이것도 안 해줬어. 나도 시프레야.
자, 여기.
응. 내 거는, 나는 요 색깔.
또 샀어? 아, 그렇구나. 가자.
응.
이거 신고 나올까?
신고 나올까? <laughs> 괜찮아. 이 이름이 에코도르래. 이 컬러 이름이 에코도르.
몰라, 그냥 와이프가 사줬다.
음, 컬러 괜찮다. 색깔 저게? 니트를 샀거든요. 짠. 아, 진짜 고민 많이 했는데 안 살 수가 없었어요. 너무 이쁘다. 저는 이걸 산 이유가 그냥 입어도 이쁘긴 하겠지만 제가 니트에 니트를 걸치는 걸 되게 좋아하거든요. 그래서 여름 빼고는 항상 뭔가를 되게 많이 두르고 있어요. 봄, 가을, 겨울 코트 위에도 그렇고 이렇게 걸칠 용도로도 활용할 수 있을 것 같아서 샀습니다. 이야, 어떡해. 너무 이쁘다. 이것 봐요. 맞을까? 아, 근데 좀 크긴 크다. 크긴 큰데 어떤 방법이 없나? <laughs> 이쁘다. 진짜 귀엽다. 요즘에 <laughs> 너무 택배 상자가 많이 와서 요즘 진짜 잘 갖다 버리고 있어요. 너무 많이 쌓여가지고. 치아바타. 이거 제가 좋아하는 거. 크랜베리 많이 들어간 거. 크랜베리 들어간 거.
크랜베리.
이거는 뭐지? 엄마가 뭐 시켰지? 감자빵인가?
감자빵 싫어.
<laughs>
뭐야?
그거? 치즈빵. 이거 먹을래? 맛있겠다.
근데, 아, 근데 아저씨 좀 빠글빠글.
원하시면 이건 아빠 드리자.
응? 응? 엄마 거는? 엄마 거?
엄마 이거 이렇게 먹으려고. 헉, 맛있겠다. 콜라 많은 거 먹어야지. <laughs> 맛있다.
맛있다.
음. 짜잔. 그릇을 샀습니다. 진짜 오랜만에. 귀여워. 포장이 진짜 꼼꼼하게 왔네. 아, 예쁘다. 너무 예쁘다. 우리 아들이 너무 맨날 면역력이 약해가지고 삼백육십오 일 약을 달고 사는데 보라지유 케어츄라고 지안이 친구가 먹던 건데 되게 괜찮다고 해서 제가 뭐 비타민도 많이 먹여보고 이것저것 다 먹여봤는데 얘를 좀 사봤어요. 가격대가 좀 있는 편이고 이게 두 박스에 세일 할인해가지고 두 박스에 육만, 육만 팔천 원인가? 이렇게. 근데 두 박스여도 이게, 이게 사 주분이다. 온 가족이 먹을 수 있다고 하는데 비싸서 아들만 줘야지. <laughs> 그래서 이거 한번 사봤고, 제가 진짜 고민이 많았던 건데 원래는 늘 화장실 청소를 남편이 해줬는데 이제 아기가 거실 화장실을 쓰고 남편이 이제 안방 화장실을 쓰고 하면서부터 거실 화장실을 제가 주로 많이 쓰고 청소하고 하는데 여름철이라서 너무 청소하는 게 힘들어서 그러던 찰나에 사실 또 인스타 광고를 보고 산 거고, 이거는 요렇게 물, 그 변기에 있는 물탱크에 넣어놓으면 청소를 안 해도 된대요. 냄새랑 세균을 싹 다 없애준다고? 퓨어파? 닥터피엘. 우리 남편은 나한테 또 속았냐고 <laughs> 얘기를 하긴 했습니다만 요렇게 이런 쇼핑백이 있네. 제가 요즘에 좁쌀 여드름 때문에 되게 고생하고 있거든요. 원래는 볼이나 뭐 이런 데 전혀 뭐가 안 생기는 타입이고 나봤자 T존 부위? 근데 어느 날 좁쌀이 한 곳에 올라오더니 다른 한쪽도 생기고 이렇게 턱선 있는 데도 생기고, 그래서 이게 점점 퍼지는 것 같아서 되게 불안해가지고 병원을 한번 갔었다가 이제 몇 회를 관리를 끊어서 그 압출 관리랑 스케일링 관리를 하고 있는데 지금 한 삼 회 받았나? 사 회 받았나? 근데 그 호전이 별로 없어요. 근데 진짜 원인을 모르겠어요. 너무 답답한데 그러던 와중에 또 사실 다 인스타 광고야. 한 번 클릭하면 아시죠? 한 번 클릭하면 계속 뜨는 거. 거기에 또 낚였는데 원래 메디큐브에서 옛날에 울세라 딥샵인가? 그거를 출산하고 한 번 산 적이 있어요. 근데 제가 그런 피부 관리를 진짜 못해서 정말 안 쓰고 엄마를 드렸거든요. 이것도 나중에 엄마한테 가지 않을까? <laughs> 진짜 안 쓰는데 근데 이거 하도 좋다고 해가지고 이렇게 생겼네. 생각보다 되게 작네. 음. 한번 몰라. 그냥 <laughs> 일단 쓰든 안 쓰든 몰라. 꽤 비싸더라고요. 근데 사십만 원 안 되기는 하는데 이거 하나 왜 망설이지 싶어가지고 그냥 샀습니다. 으아, 무거워! 에이엠티는 냄비를 쓰는데 원래 스텐을 쓰다가 맨날 스텐 쓰는 게 어려워서 포기하고 또 코팅팬을 쓰다가 또 코팅팬을 계속 바꾸는 게 너무 소모적이어서 결국엔 또 스텐을 샀습니다. 이거 이렇게 뚜껑이랑 같이 있는 타입인데 제가 백화점에서 봤는데 백화점보다 인터넷이 더 싸더라고요. 그 에이엠티 공식 네이버 스토어. 그래서 그 뭐 튀기거나 이럴 때 뚜껑 있는 게 좋을 것 같아서 요렇게.